안녕하세요. 저는 파파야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김태엽이라고 합니다. 저는 카카오에서 카카오맵, 그리고 카카오 지하철, 카카오 버스의 기획 총괄을 하고 있었고요. 지금 다음 세대의 LBS 서비스를 준비하기 위해서 파파야와 함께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파파야는 GPS가 작동하지 않은 실내에서 사람의 위치를 스마트폰을 이용하여서 정확하게 찾아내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을 찾기 위해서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건물 안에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몇 층에 있는지, 그 층에서 어디에 있는지를 찾아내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실내에서 위치를 찾아주는 업체들이나 기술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대부분 장비를 설치하는 방식으로 그 문제점을 해결해 왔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장비를 설치해서는 어떤 대중적인 LBS 서비스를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하여서 장비를 설치하지 않고 스마트폰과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서 사용자의 위치를 찾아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기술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점적으로 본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스마트폰마다 같은 센서 종류가 들어가 있다 하더라도 제조사에 따라서 심지어는 같은 제조회사에서 만든 같은 모델에서도 센서들의 오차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모두 보정을 하는 작업을 현재 거쳤고, 삼성이라든지 해외에 있는 어떤 스마트폰이든지 저희 상관없이 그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일단 저희는 세 가지 측면에서 이 기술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하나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일반인들이 큰 건물에 갔을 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것들은 네이버 지도나 아니면 카카오맵과 같은 대중적인 LBS 서비스들이 항상 하고 싶어하는 지점인데요. 이것들이 가장 저희는 큰 시장이라고 보고 있고, 여기서 저희 기술이 가장 그 시장에서의 문제점들을 잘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더불어서 최근에 중대재해처벌법 등으로 인해서 안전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건설 현장에서 건설 근로자의 안전, 재난 현장에서 소방 근로자의 안전, 아니면 지하철이나 기차역에서 역사 근로자들의 안전에 대한 이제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어서 실내 위치를 기반으로 한 이들의 안전을 보장하는 서비스를 이제 계속적으로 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이 기술을 만드는 데 상당한 노력을 했고 많은 시간을 썼습니다. 세계적으로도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장비를 설치하지 않고 실내에서 위치를 찾는 기술이 흔하지 않고 세계적으로도 이런 방향으로 이 시장에 접근하는 경쟁사는 많지 않습니다. 이런 기술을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였는데, 이 기술을 더 확장하기 위해서는 투자를 통해서 성장을 더 빠르게 가져갈 필요가 있다고 느꼈고요. 포켓데이 같은 경우는 많은 투자자분들도 오시고 또 포켓컴퍼니에서도 그 투자자들에게 잘 다가가는 법에 대해서도 좋은 조언들을 많이 해주셔서 이 포켓데이를 참가해서 저희 사업을 더 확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는 카카오 그리고 네이버에서 지도 서비스의 잔뼈가 굵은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만든 기업이고, 그리고 이 지도 서비스를 해본 사람들이라면은 다음 단계가 신뢰라는 걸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단계를 조금이라도 빠르게 당겨오고 미래를 빠르게 당겨오고 싶은 게 저희의 목적인데요. 그 목적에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파트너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